기름을 바다에 버리는 거 아닙니까?
기분 좋게 낚시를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laughs> 귀여워. 30은 안 되고. 아, 많이 잡았네. 오늘 즐거웠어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지금 8월 1일자로 갈치 금어기가 해제가 돼가지고 제가 금어기 해제되기 전부터서 조업 나가는 배들이 갈치조업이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아, 나는 그럼 갈치를 가야 되겠다. 근데 갈치에는 외줄낚시, 텐빈낚시, 테냐낚시가 있는데 외줄낚시는 여러 바늘을 달고서 하는 거라서 어느 정도 좀 숙련도가 돼야 돼. 아무래도 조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겠죠. 바늘 10개 달고서 하는 것과 텐빈 테냐처럼 바늘을 1개 달고서 하는 것과 차이가 나는데 오늘 구독자들이랑 동출을 나가보려고 하는데 타기 전에 가는 길에 지금 창고형 낚시 할인마트 있다 그래서 창원에 낚시 부름 채비 사러 갑시다. 오, 빼지 마세요. 색깔 이쁘단 말이에요.
예. 앞에는 오.
형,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야? 내 한 달 유튜브 수익 여기 이거 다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우선 못 먹어도 go, let's go. 얼마 예상해요?
한 10몇만 원.
나 예상할게. 30만 원 이상.
절대 안 나와.
밥값 내기?
콜.
콜. 사장님, 계산 어디서 해요? 우선 10은 넘었는데 30 안 될 것 같은데. 30은 안 되고, 아, 근데 나한테 더 가깝긴 해. 형 10이고 난 30이었잖아.
채비로만 엄청 사셨네요.
6명이 오늘 나가니까.
형, 이거 살까?
뭘 속에?
쌀 수 있다! 내가 부끄러워? 내가 부끄럽냐고. 내가 부끄러워? 쌀 수 있다! 팡팡! 꼼짝마. 탕!
빠뜨리는 거 없죠?
꽉 잡아. 괜찮아요? Let's go! 아, 무겁죠? 아, 너무 좋다. 형부 부럽죠? <laughs> 혹시 제가 뭐라고 불러야 돼요? 저 되게 우아래가 없는 애라. <laughs> 아, 괜찮아요. 아, 무거워. <laughs> 어떻게 생겨? 이야, 힘이 엄청 세시네. <laughs> 편대채비에다가 지금 1.2m 목줄 이렇게 줬고요. 아가미 달린 걸로 추 40%. 지금 팬분들하고 같이 동출했는데 지금 빌리 형님이 수심 공유 안 해주시거든요. 굉장히 비매너로. <laughs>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꺼졌어. 로드는 아오맥스 타탄 B-185ML대 패턴입니다. 릴은 바낙스 카이젠 Z200SL.
짠! 짠! 사지? 오, 뽕도 좋아 보이는 거네. 나도 있지만은 호주머니에 킵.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내 전동릴 왜 안 돼? 전원 꺼졌어. 다 뜯겼어. 우와, 엄청 크네요. 아니 자꾸 얘가 치고 위로 올라가는 거여서 아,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안 돼. 그렇게 하면 원래 피 빼는 거야? 갈치? 오, 사지. 예쁜 갈치. 잘 나오고 있어요. 탕탕. 사지 44m예요. 금장 찼어요. 금장. 39m도 왔어요. 자식 새끼 물고기라고 치긴 치네. 치지 마, 이 자식아. 제가 훌치기 했어요. 훌치기. 지금 갈치 5마리, 고등어 1마리, 39, 45 이쪽에서 잡았어요. 짠! 오, 잘 나오네. 재밌는데? 짠! 사 먹으려면은 비싼 갈치인데 너무 좋잖아? 힘들어서 못 잡겠다고요? 거짓말 하지 마! 지금 몇 번 안 잡은 것 같은데. 사이즈 다 사지. 오, 아, 미끼 뜯어갔나? 퉁 쳤는데 제가 못 잡았거든요. 짠! 아, 이리 나와야 재밌지. 갈치! 아따가! 사이즈 사지요. 맛있는 사이즈. 꽁치를 많이 쓸 수밖에 없네. 45로. 아야, 아야! 뭐야? 40m 거 맨손으로 올렸으면 손 아파 죽었어. 사랑해요, 바나스 카이젠. 짜잔! 아따! 날 뛰어봐. 내 반찬, 너는 조림이다. 아, 나 깔치 조옥으로 바꿔야 되나? 깔치가 너무 잘 나와서 좋다. 나는 계속 45에서만 뭐. 그래, 오, 쌍거리 계속 하시네. 오. 짠! <laughs> 짜잔! 오, 사지. 이렇게 잡았어요. 오, 예. 아, 저 많이 잡으면은 나눔해드릴게요. 아, 이런 거 되게 허세 떠는 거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적성을 찾았다.
아, 바꿔야 되겠다. 적성을 찾았다. 아, 지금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낚시한다고 왔는데 이기고 싶어요. <laughs> 내가 1등 하고 싶은데, 나 허세 부리고 싶은데. 사이즈 좋고 재밌어. 밥 먹을 시간이 어딨어. 낚시하지. 재밌어요? 아, 더워요? 근데 눈이 즐거워 보이지 않아. 어떡해. 꽁치 한 통 다 썼어요, 지금. 아, 거기에 걸렸는가 보다. 같이 살살 올릴까요? 오. 됐다. 사장님 다 잡아주세요. 줄 풀게요, 제가. 고등어가 다 꼬아놔 버려가지고. 짠! 아, 벌려. 아, 이. 어?
고등어 갖고 죽여버리네.
아, 진짜? <laughs> 왜요? 아, 고등어 비린내 나니까? 나 지금 땀 닦으면서 하고 있어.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너무 더워요.
엄청 빨리 와. 짠, 짠, 따가. 이리 오나. 야. 다 사지. 사이즈 좋아요. 쏟아졌다. 머리를 깎아버려. 택시! 너무 잔인해, 근데. 오, 제가 회 중에서는 갈치회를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갈치회는 싱싱할 때 썰어 먹어야 되거든요. 짠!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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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이, 내 등벌레, 내 등에 벌레 붙었어. 자, 짠! 잘 봤네. 너무 많이 잡았어요? 저쪽 잘 나오나 봐. 채비 줄까요? 뽕돌은 밑에 안에 통에 있어요.
고등어 바닥에 던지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18,
그럼 피도 밑에 빼지 마시고 분리수거 원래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10, 28. 팔이 이제 너무 아파. 좀자리야, 거기는 좀 곤란한데? 너 왜 여기에 있니? 상어? 상어 어디? 오, 상어다. 아, 진짜 덥다. 습하다, 습해. 뭐야? 한치가 물었네. 한치 가질래요? 한치 맛있어요. <laughs> 고등어 큰 거. 고등어 엄청 큰 거가 물었거든.
같이 이어가 있지.
에? 아, 갔다가 거기로 붙었어요? 이 크지도 않은 게 왜 거기로 붙었대?
체력 좋으시네.
아, 잘 버티죠. 낚시는 사랑이니까. 짜란! 34. 튜브 안 찍냐고요?
나오는 거예요?
에? <laughs> 아, 머리 남기고 있어. <laughs> 귀여워.
예.
아, 스타일 만져주고. 등에 벌레 몇 마리 들고 다녀요? 이거 키우는 거예요? 세 마리인데? 우와, 뭐야. 와, 진짜 많이 잡았네? 우와, 근데 진짜 잘 잡았네요? 지금 형아들 거 탕탕 비었는데 형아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머. 뭐야, <laughs> 표정 봐, 너무 귀여워. 지금 그럼 이거 같이 잡은 건데 혼자 잡은 척 한 거예요, 방금?
저 혼자 잡았는데 못 잡은 거예요.
<laughs>
잘 좀 해라.
멀미약 있냐고요? 잠깐만요. 멀미한데.
나와봐.
안에 에어컨 틀면 돼요. 선실에 누워있을 때 에어컨 틀어도 돼.
그러니까요. 뜨는 거? 뜰채?
뜰채 왜요?
집어하면 바로 모든 거 떠.
<laughs> 안 돼, 더러워서 못해요. 왜 근데 다들 힘들다면서 왜 아무도 안 쉬어요? 안에 키면 되잖아요. 여기 안 켜주나?
밖에서 낚시하십시오. 나중에 다 되면 문 다 열어놔있는데 에어컨 틀어놔면 기름을 바닥에 버리는 거 아닙니까? 해가지고.
들었어?
어?
에어컨 틀지 마라 그런 거 들었어?
아, 틀지 말라 하더나.
지금 바다에 이거 기름 버리는 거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어.
에어컨 꺼버리면서 에어컨 켜지 마세요. 지금 낚시하세요. 갈 때 주무세요. 좀 그러지. 아니, 나 이런 선수 차 처음 봐. 보통 힘들어서 쉬고 막 날씨가 더우니까 아파서 쉬고 막 그럴 텐데 아닌가? 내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가?
아니다.
에어컨 다 틀고 쉬라 그러잖아 원래. 쉴 사람들은. 아파서 누워있는 건데 에어컨 다 꺼버리면서.
더워서 죽으란 말이야.
좀 심하긴 한데. 괜찮아요? 아파? 쉬어, 쉬어, 쉬어. 응, 안에 에어컨 틀었네?
내가 제가 전기 뽑아.
지금 뽑았어?
어, 내가 뽑. 니 혼자 뭐 조업했나? 어?
<laughs> 여긴 피동도 있다. 아,
공치 한번 올리면 한 개씩 깔아라.
에?
썼던 거 재탕하지 마라.
아, 에. 아, 빌리 형, 지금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손 씻고 한 마리 잡으면 또 손 씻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
손 씻고 이러고 있는 아, 예. 아, 아쉽다. 이미지 그렇게 만들어놔야 되는데 아쉽다. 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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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 사장님, 저기 42에 잡았대요. 이게 정보를 듣고 <laughs> 안 물길 하다가 50까지 내렸어요. 빌리 형 자려고 정리해줘요. 끝까지 버틸 거죠, 우리?
아, 저거 쉬어왔어.
아, 그래. 아이스박스 하나 있는 거 다 빌리 형이 잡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지금 옆에 지금 우리 형부 다 듣고 있는데 우리 형부 10마리도 못 잡았고 지금 잠만 형도 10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쉿. 내 형부, 내가 형부 지켜줄게요.
하도 많이 봐서 뭐.
<laughs> 아, 근데 뭐 잠만 형은 뭐 갈치 뭐 해본 티 좀 내더만은 안 해봤는갑네.
아,
뭐 영 감을 못 잡네.
내가 봤을 때는 장비가 문제 있었던 거야.
에이, 뭐 장비 탓 들어간다고요? <laughs> 짠. 아,
천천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담으시고 쿨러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쿨러 앞에 상호 사진 찍게.
아쉽다.
낚시 끝난 겁니까? 예. 무신데 예?
기분 좋아. 나만 열받은 게 아니어서 기분이 좋아. 저는 연약한 여자라 저 무거운 쿨러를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laughs> 아쉽게도 조과가 그렇게 엄청 좋진 않았어요. 지금 갑자기 피딩이 좀 계속 와줘야 되는데 피딩이 한번 뜨고서 훅 죽었어요. 그래서 아마 잡은 사람들만 잡았을 거고, 딱 그 피딩 뜰 때 쌍거리 하신 분들, 그 수심 정확하게 맞은 사람들만 이렇게 아마 잡았을 거라서 저는 지금 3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저 삼천포배나 그런 배 타야지.
다들 지금 사실 조금 더 정리할 때까지 할 수 있는데 다들 낚시를 접어버렸어요 지금.
아, 삼천포 갔다 와서 똑같은데 뭐.
기분 좋게 낚시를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불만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하네. 다들 기분 좋게 낚시하셨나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저는 이제 갈치배를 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원래 수심 안 알려주나요? 원래 안 알려준다. 아, 근데 뒤에도 살짝 어탐기 있었으면은 그냥 알아서 보고 할 텐데 계속 수심층을 계속 찾아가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어렵기는 했어.
네?
고생들 하셨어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니, 돈을 준다고 타라 그래도 못하겠는데 이제?
<laughs> 힘들죠? 어떡해. 이것도 뺄 줄 모르는 사람이 우리 중에서 제일 많이 잡았어. 우리 중에서 제일 많이 잡았어 지금 빌리 형이. 이게 말이 돼요? 자, 저희는 너무너무 즐겁게 낚시를 해봤고요. 형부 어때, 오늘 즐거웠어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아주.
너무 재밌었죠?
네네.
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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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잡았네.
도심에서
빌리 형 몇 마리 잡은 거야 지금?
조금 일찍 들어가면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배 오기 전에.
혼자 잡수도 아닙니까?
자, 아무래도 낚시 유튜버잖아요. 낚시 유튜버로서 제가 35마리를 잡았거든요. 아마 저희 중에서 아마 제가 1등 아닐까요?
1등 맞아요. 밥 사십니다.
아니, 그건 없던, 아, 잠시만, 아니, 그거 내기 하기로 한 거였어요? 아니, 저번에 문의 가니까 1,000 얼마짜리, 2,000원짜리 쓰는 사람이 그때 배에서 장원했어. 10,000원짜리 쓰는 거 그거 다 장비빨이잖아. 아, 난 실력 안 되니까 장비빨이라도 해야 되겠구나.